300에 150에 6.5에 9잖아, 그지?
예,
그 단위면적 사면에 사면적이잖아, 그지?
예, 예, 예,
메다당, 그지? 1.187이야, 어? <clears throat> 1.187, 그지?
예.
그렇지 않으면은 어떻게 뽑아야 돼?
다 일일이 숫자 재가지고.
일일이 다 타고 되잖아, 그지? 0.3, 0.3 곱하기 2 플러스 0.15 곱하기 4, 그지? 뭐 이렇게 뭐 해야 되잖아, 그지?
예, 예,
근데 요거는 이제 면적 다 길이가 돼 있으니까 일하기가 편하지, 그지?
예, 예,
아, 그렇게 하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여기 페인트가 뭔가를 확인해야 돼. 유성 페인트인가 아니면은 이게 노출되어 있는 거지, 이게.
예, 노출됐어.
그럼 뭐 해야 돼? 내일 꼭 있잖아. 내화 페인트인가 유성 페인트 꼭 확인해야 돼, 이거. 어? 내화인가, 어?
내일 전화해서 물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어, 물어봐야 돼, 이거. 어? 내화 구조에 뭐 내화 페인트를 칠하는 거 있잖아.
예,
어, 그게 저희가 기준이 있어. 어? 만약에 내화 페인트 칠한다면은 어떻게 해야 돼? <clears throat> 1시간 보, 그지? 1시간 보나, <clears throat> 1시간 보나, 2시간 보나, 그지?
네,
내화도 1시간 영역, 2시간 영역 있잖아, 그지?
예.
그것도 꼭 물어봐야 되고, 그지?
아,
어? 어,
거기서 자기들도 알까요, 그걸?
어?
자기들이 알겠어요, 그걸. 뭐,
그거 당연히 걔네도 알아야지. 걔네 설계하는 애들인데, 그지?
예,
어, 이거 선택을 그렇게 해야 되고, 그지?
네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접합이 있어야지, 그지?
예.
그지? 접합은 어는가?
접합 지금 계단, 아, 뭐가, 뭐, 별도로 없습니다.
그 접합 도면도 달라야 되고, 어?
예. 그 접합도 뭐 하고.
어, 어, 아침에 출근하자마자.